다이 다이어트. 체중 감량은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적게 섭취할 때 가능합니다. 영양 균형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의 균형을 맞춰 건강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대사율에 따라 필요 칼로리가 다릅니다. 실행 방법 식단 관리, 칼로리 계산, 건강한 음식 선택, 정크푸드 줄이기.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해 체중 감량과 근육 증가. 생활 습관 변화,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구체적인 목표 설정, 현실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가 중요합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지속 가능하지 않으므로 일상에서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지 시스템, 가족, 친구, 전문가의 지원을 받으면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실패 가능성, 빠른 체중 감량을 기대하면 실망과 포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폭식이나 다이어트 중단 가능성, 단기 다이어트 요요 현상 등으로 인해 체중이 다시 증가할 수 있습니다. 나만 그런가? 아마 당신.